아, 이게 진짜 그 어릴 때 중화일미 그 요리왕비룡 그것 때문인지 아 이상하게 나는 이 일본의 그 마포 마파두부 이게 자꾸 꼴리네. 그래가지고 한 번씩 찾아봐. 뭐 물론 그 덕에 내가 팜스튜디오를 찾았잖아. 그건 개꿀이긴 했지. 그거는 내가 그냥 구글에서 <laughs> 검색해서 갔는데 진짜 대박이 터진 거였고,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가는 거는 사실 뭐 대단한 리서치를 하는 건 아니고 내 인스타그램에 그 내가 팔로우한 계정 중에 뭐 마포 머시기 뭐 이런 계정이 두 개인가 있었던 것 같아. 근데 거기에 이제 계속 마파두부만 올라오거든. 근데 그 중에 딱 비주얼이 딱 꼴리는 것 있으면 어 여기 어디야 하고 가보려고 찾는 거야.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이 저 돌솥에 그 마파두부가 나오는데 이게 비주얼이 상당하더라고. 엄청 시뻘겋기도 하고 두부도 엄청 부드러워 보이고, 거기다가 막 돌솥에 지글지글 끓고 있으니까, 심지어 가보니까 그땐 몰랐는데 이 도삭면이랑 같이 주는 게 있더라고. 그래서 요걸로 선택을 했어. 여기 식당 이름이 그 친카시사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그냥 중국식으로 읽은 건지 일본식으로 읽은 건지도 난 잘 모르겠어. 아무튼 그냥 한자를 보면은 진가사체, 뭐 진씨 집안에서 하는 뭐 가정요리 뭐 요런 건지. 근데 안에 이제 메뉴들을 보면은 대부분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좀 매운 사천요리 중심이긴 하거든. 그래서 일단 내가 고른 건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마파두부 도삭면이고, 방금 맨 뒤에 보면은 점심 메뉴로 이렇게 세트를 고를 수가 있더라고. 근데 도삭면을 시켜도 그게 가능한 거야. 그냥 점심에는 방금 본 그 샐러드바 같은 데서 막 알아서 담아오면 되는데, 거기에 뭐 이 계란국도 있고 가라아게도 자기 맘대로 막 엄청 많이 퍼가도 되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냥 그 뭐 메뉴 시킬 때, 메인 시킬 때, 그러니까 지금 먹는 샐러드 말고 그 밑에 저거는 메뉴 시킬 때 사이드로 조그맣게 하나 또 주문할 수 있더라고. 그래서 요다레 치킨도 하나를 추가를 했지. 저것도 뭐 삼백 몇십 엔인가 뭐 그래가지고. 어 근데 그거 주문을 안 해도 될 뻔했어. 그냥 이 카라게를 많이 먹었어도 됐겠다. 이게 뭐 흔히 먹는 그 단체 급식에 나오는 카라게보다는 맛도 괜찮더라고. 후추랑 그 건고추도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약간 그 저 뭐냐 그 회기역 앞에 지금도 있나? 나 진짜 옛날에는 되게 유명한 데였는데 경발원이라고, 거기 깐풍기 같은 느낌도 살짝 있어. 뭐 그 흔히 봉자에서 내가 뭐 흔히도 아니야, 봉자에서도 그건 예약하고 먹어야 되니까 라즈지 같은 그런 느낌이지. 그래서 먼저 이제 사이드 나오고 지금 그 방금 샐러드바 같은 데서 요거 막 다 퍼오면은 그거 먹고 있다 보면 이제 요 마파두부가 나오는데 이제 물어보시더라고. 이거 이렇게 섞어 드릴까요? 이렇게. 그래서 어 섞어 주세요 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스푼 가지고 막 으깨 줘. 근데 지금 방금 요거 갖다 주시면서 슬쩍 보였던 그 계산서를 보니까 생각났는데, 이 마파두부 도삭면이 천팔십 엔, 그리고 그 추가한 구수게 요다레 치킨이 삼백오십 엔. 가격 너무 혜자 아니야? 심지어 그냥 이거 본품만 있어도 혜자 같은데 저 <laughs> 샐러드바가 포함이라니까? 저 가라아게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상관이 없어. 근데 나는 이게 뭐 양이 얼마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좀 많이 퍼왔거든? 근데 내 양에 비해 너무 많이 퍼오긴 했더라. 일단 맛을 보니까 그 아는 맛이긴 해. 그 두반장이랑 간고기로 만든 거 있잖아. 그리고 고추기름 왕창 들어가 있고. 내가 좋아하는 건 원래 좀 그 마한 거, 그게 강한 걸 더 좋아하는데, 요거는 이제 한국에서 먹는 그 마파두부랑 약간 결은 비슷한데 얘도 나쁘진 않아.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개 뜨겁거든? 개 뜨거운데 생각보다 매워. 원래 일본 음식이, 아 물론 이건 중국 음식이긴 하지. 근데 일본에서 먹는 매운 음식이라 그래봐야 하나도 안 맵거든. 아무리 맵게 해달라 그래봐야 마한 정도만 차이가 있지, 그 한국인이 생각하는 그 매운 정도에서는 진짜 별게 아닌 경우가 많아. 근데 얘는 꽤 맵더라고. 꽤 많이 매운데 엄청 뜨거우니까 와, 이거 빨리 먹기는 진짜 힘들고 <laughs> 먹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려. 내가 예전에 아마 영상은 찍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그 마파두부 라멘을 먹은 적이 있어. 무슨 십일회 누들 머식이 있는데 이름도 까먹었네. 좀 유명한 거. 근데 그때도 느꼈지만 그 마파두부랑 면을 곁들이는 게 꽤 많거든? 내가 예전에 올린 것 중에 또 하나 더 있지. 그 엄청 마한 곳. 거기도 이름 까먹었네. 뭐 호랑이 머시기 느낌인데 굴 파는. 암튼 거기도 그렇고 이게 면이랑 같이 먹어보면은 사실 두부라는 재료 자체가 그 면이랑 같이 먹기 좀 그닥 좋은 재료가 아닌 것 같아. 어차피 다 으깨지니까 이게 뭐 면에 그렇다고 뭐 묻는 것도 아니고 뭐 같이 곁들여서 먹기에는 좀 미끄덩거리면서 다 으깨지기도 하고 해서 결국 그냥 그 겉에 있는 양념에 면을 말아먹고 두부는 또 따로 그냥 그 양념이랑 먹고. 그러니까 뭐 밥은 사실 그 두부를 얹어서 같이 먹는 그게 있는데 요거는 면은 사실 마파두부에 왜 자꾸 면을 같이 주는지 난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자꾸 먹다 보니까 불편하기만 해. 결국 뭐 따로 먹는 음식 같은데. 아 그리고 이 요다레 치킨 괜찮더라. 이 타입은 팜스튜디오랑 완전 다르잖아. 거기는 그 마한 거랑 흑초만 이렇게 올라가 있는 느낌인데 여기는 시뻘겋게 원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느낌인데 어 익힘 정도도 야들야들한 게 괜찮고. <laughs> 그리고 나 앞사람들 푸는 것 때문에 생각 없이 그냥 안닝도후 이렇게 국자로 푼 거거든. 안에 보면 막 얼음도 같이 들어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퍼질 줄 모르고 펐는데 엄청 많이 퍼지더라고. 근데 앞에 다른 사람들 보니까 애초에 다들 그냥 안닝도부를 엄청 많이 퍼가. 근데 뭐 이게 음식이 생각보다 꽤 매웠으니까 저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. 그리고 다 비웠어 결국엔. 양이 상당했는데. 그래서 이렇게 다 먹고도 뭐 천사백삼십 엔? 어, 그, 여기 영수증 보면 천사백삼십 엔이잖아. 개해자 아니야? 여기는 뭐 맛이 절대적인 맛이 무슨 팜스튜디오처럼 와 진짜 대박이다 이런 느낌 아닌데도 여기는 진짜 추천할 만하다 싶었어.
위치도 여기가 또 프랜차이즈예요. 뭐 친카시사이 치면은 되게 후기도 많더라고. 한글로 쳐도. 그러니까 한국인들도 많이 다니는 데인가 봐. 뭐 시부야점도 있고 여기는 이제 긴자점. 뭐 맛도 나쁘지 않았어. 거기다가 뭐 워낙에 양도 많고 가격도 혜자니까 뭐 돼지들한테 특히 추천. 끝.